제가 이제 찾은 미국 주식 중에 차트가 좀 좋은 거 있잖아요. 차트가 좀 좋은 게 뭐가 있냐면은, 지금 하루에 한 종목 정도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뉴스케일 파워, 여기 아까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뉴스케일 파워하고 뭐 협약을 했다 그랬잖아요. 이게 지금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는 SMR 관련주로 지금 제가 파악을 했는데, 이거 제가 드리려는 게 아니라 오늘은 Symbotic이라는 회사예요. Symbotic. 제가 엊그저께 잠깐 얘기했던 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 Symbotic이라는 회사를 약간 소개를 시켜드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로 보시면은 여기서 올라가서 차트상으로 봤을 때 약간 월봉상에 쌍바닥을 찍고 오도리가 나오니까 단기 타점도 나오는 겁니다. 단기 타점도 나오는 거죠. 그죠? Symbotic. 이 Symbotic이라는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면은 그죠? 핸드폰으로 방송 나오는 기업이 <laughs> 맞아요. 이 Symbotic이라는 기업이 자동화, 물류 자동화, 네, 왜 이슈가 되냐. 이 Symbotic이라는 것은 AI 로봇 기술과 결합한 자동화 시스템 및 물류 창고 및 물류센터 효율을 극대화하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이 회사의 시스템 완전 자동화된 로봇과 AI 기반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재고관리, 주문 처리, 배송 준비 등을 완전히 자동화한 게 특징이고, 특히 월마트하고 협업을 통해서 미국 전역의 월마트 물류센터 있죠. 월마트 물류센터 모두가 월마트가 이제 키워주는 회사예요. 월마트의 모든 물류센터의 시스템을 Symbotic이 하게 됐습니다. 월마트하고 전략적 파트너십을 이렇게 맺게 됐어요. 댓글란에 설문지 참여하시고 검색기도 받아가세요.